ふっふん、これでどうよ。
ユーゴを助ける役目、お前に譲ってやるよ。
兄をお願いします。
너무 쉬워서 이상해.
私たちの大切な友達をよろしくね。
얘보다 더 센 게 있을 것 같아. 이 페이지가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おい！
오잉? 뭔가 이상한데? <laughs> 오. 안에서 또 싸우나 보다. 이번에 유고를 구할 차례인가 보다. 뭐야. 얘는 당황하지 않네?
会いたかった。寂しかった。来てくれた。嬉しい。嬉しい。嬉しい。
뭐 이상해 얘.
早くみんなに。
違う。
뭐야? 뭐야? 뭐 이상한데? 마탱이 갔는데 얘들?
みんなを探した。ずっと探してた。やっと見つけた。もう一人ぼっちは嫌だ。
違う。そうじゃ。
뭐야?
どうして僕を置いて逃げたの？
니가 도망가라며. 도망가라 그래서 도망쳤구만. 이씨.
僕が嫌いなの？
양아치인가.
だから僕を閉じ込めているの？
その声を聞くな。
みんな大嫌い。みんな消えちゃえ。みんな死んじゃえ。
僕の声を聞いちゃいけない。
誰か僕を見つけてよ。誰か僕を助けてよ。助けて助けて助けて助けて。
왜 구해주러 왔잖아. 왜 도망가. 어? 이번엔 진퉁인데?
来てはいけない。
뭐야? 왜 오지 말래? 목숨 걸고 왔구만.
오, 왔다.
あ、
ユ、ユーゴか？
お兄ちゃん。やっ
新、ユウコ、それにノキア。
너 옷은 어디서 샀냐?
たー、本当の本当にユーゴくんなんだ。
よう、ユーゴ。久しぶり。
お兄ちゃん、よかった。本当によかった。
너 뭔가 찝찝하냐, 왜 이렇게?
聞いてくれ。みんな、このままじゃ世界という世界がイーターに食い尽くされてしまう。どういうことだ。僕は確かにイーターに取り込まれ、囚われていたけど、彼らのネットワークの一部でもあった。その一部の機能として彼らの活動を抑制していたんだ。
活動を抑制？
そうだ、可能な限り侵食速度を抑えてい た。
아, 그래서 구하지 말라 그런 거구나.
意志と呼ばれるものはない。情報を蓄 え共有し、互いに影響し合うことで統合された一つの意識を作り出し、
얘가 구하지 말, 얘가 제어하고 있었는데 얘를 구해버리면서 얘가 뭐냐, 이터가
全ての個体が一つの意識に従い行動している。
이제 지 멋대로 행동한다 라는 거죠.
その 統合意識のネットワークを利用して、君は電脳空間のそこここに、仲間たちの前に何度も現れた。
イーターを端末代わりにね。でも僕の意思そのものを送信する権限はなかった。せいぜいメモリを断片化してデータとして送り続けることくらいしかできなかった。かなり制限はあったけど、それでもなんとか目的は果たせていたんだ。イーターに取り込まれた人間の精神データもネットワーク内で確保した領域に。
お、おい、ってことは。
ユーゴくんがいなくなったら。
侵食速度は際限なく加速して、保護していた精神データも全て失われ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
されど、それこそが進化への条件。新たな世界を創造するための必要条件なのです。
갑자기? 라고 하네요.
どんな小さな世界も滅ぶことなど許しません。どんな小さな悲しみも生まれることを許さない。そんな新しい世界の秩序そのものに私はなりたい。ユーゴ君、君はもう十分に苦しみ悲しみました。その枷から解放されてしかるべきです。
いやー、ユーゴ君を助け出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これは君にしか、君の能力でしか成し得なかったこと。君は旧世界に発現した奇跡の一つだ。しかし、驚くなかれ、新世界ではそのような奇跡があまねく存在にすべからく降り注
신세계는 다 반전느체로 만들어버리는 건가? 어, 뭐야? 아, 하, 하늘을 걸어다닌다.
スエド、何をするつもりだ。
ぐ。今度は私がユーゴ君に代わり統合意識の一部となります。
이게 목적이었네. 얘가 이거 마더 이터를
いえ、私ならば彼らの意識そのものとなり、唯一の意志として振る舞えるでしょう。
얘 대신에 먹으려고.
そしてイグドラシルの万能神がごとき演算機能と、イーターの高次かつ超次元的な情報伝播能力、これらを私の意志のもと刺激し、新世界を創造する。
위그드라실에다가 마더이터까지 싹 다 먹어버리려고. 그래서 신세계를 창조한다. 이게 목적이었네요. 키라네, 키라. 신세계의 신이네. 어쨌든 간에. 그럼 팀 아니야? 뭐야? 합체한 거야? 개 시끄럽네. 뭐 이상한데? 뭐야?
うわ、やば。
<laughs> 随分とご機嫌じゃねえか。
スエドウを引きずり出せませんか？ああ、なるほど。
왜 끄집어내?
さすがユーコッチ冴えてる。
야, 안에 살라 해.
冴えてるっていうか、えげつない。
やめておいた方がいい。
어, 뭐야?
もともと不安定だったあなたの反電脳体は度重なるイーターと の接触によって急激に劣化しています。
음, 그래가지고 자꾸 반짝반짝거렸구나.
先ほどのユーゴ君へのコネクトジャンプであなたは深刻なダメージを負ったはず。
そんな。
次は接触しただけでデータが晩化、崩壊し、消滅してしまうでしょう。
それも計算のうちか。
ち、これだから大人は信用できねえんだ。おい、やめとけ、無理すんな。
だよね。君がここでいなくなっちゃったらまたトラウマイベント大発生ってなもんよ。そんなの私たち今度こそ立ち直れないかも。っていうかごにんで帰るって約束したし、分かってますかこの野郎。
까다야라!
そうですね。その通りです。ごにんで帰れなきゃ mission failed。失敗とかそういうの私苦手なんで嫌いな。
どうよユーゴ、この女子力のかけらもねえノリ、ついていけるか？
あ、ああ、優子もノキアもみんな、なんだろう。
わかるわかるぜ、その戸惑う感じ。さすが親友、お前の神経がまともで、俺マジで。
あ、あはは。
これで、これでようやく世界を再構築できる。歪んだものや醜いもの、悲しいものを消し去ることができる。
그렇다고 하네요.
どうするあれ。
이걸 죽여 살려.
スエドが望む新しき世界。それも選択しうる未来の一つだ。
놔두면은 신세계 되는 거야?
彼は全ての世 界 を救うのだ。
내가 구, 내가 구- 결정하는 거야?
彼の中にイグドラシルの存在と意志を感じる。彼ならばその力と共存 し、デジタ ルワールドを超える全き世界を作り上げるだろう。
설마 선택지 아니겠지? 멀티 엔딩인가 이 게임?
多くの改変、彼の言う進化を世界に強要することで。しかして創造とは往々にして核あるもの。私の役目としてはその結末を見守ることもできる。だが君たちはどうだ。君たちはどうしたい。
멀티 엔딩이야 설마?
スエドを止めなくては。
狂言者の作り上げた世界で生きるなんて正直気持ち悪いです。
뭐야.
ああ、やってやろうぜ。今の俺た ちなら絶
무조건 싸워야 되나?
そうそう、なんとかなるってね、オメガマン。
だそうだ。
멀티 엔딩이었으면 갓게임이었는데 아쉽다.
では改めて問おう。君はどうする。
다 끄덕끄덕하고 있는데 아니요 고르는 거지. 못 고르네.
ジャッジはなされた。
아쉽다.
人間の子らよ、己が意志に従え。
어쨌든 이 차전 시작이다 이거다.
絶対に諦めない。
뭐야, 빌드암. 오, 노래가 샤크 노래야. 아, 스피드 차지는 좀 그런데. 일단 양옆에 잡몹부터 처리합시다. 어, 얘가 본체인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저건가 보다. 팔인가 보다. 팔부터 잡아. 팔이 더 센 것 같냐 왜? 아르르르르르 캐논. 멘탈 차지 필드. 매직 위스프. 아르르 캐논. 얘는 더밍 있네. 아르르 캐논을 왜 풀타입이다 써. 그래다 써야지. 어, 얘 마나 없네? 어, 타이런트 카테리몬으로. 아니다. 그래, 얘로 교체하자. 얘로 그거 부악 한번 쓰고 교체해야지. 어태거. 베놈 트랩. 아이, 독 걸렸네. 독은 괜찮아. 방업도 했어. 트랩 핸드. 오, 뭐야. 교체 thank you. 볼케네이상. 오.
파일 진짜 일단 한쪽 잘라. 좋아요. 다른 쪽 잘랐고, 어, 얘랑 일단 이거 교체하자. 멘탈, 멘탈 차지 필드. 가운데 놈 버퍼인가봐. 오, 그레이 소드 좋아. 오, 그레이 소드 왜 이렇게 세? 나 이제 한놈 나왔으니까 가루르 캐논, 가루르 캐논 써줍시다. 아크틱 블리자드, 뚝배기, 버전업, 에덴지 자벨린.
続けていこう。
야, 한 명 남았는데 그레이 소드 쓰면 뭐하냐. 뭐야? 어? 교체됐네? 교체가 너무 늦는데? 아, 체력 드럽게 많네. 오메가모도 교체하겠는데 만원 다 썼다, 야. 그 전에 끝나겠다, 근데. 오퍼레이션. 오, 메테오폴. 아, 얘가 마무리하네? 아, 막 다 뺏겼어. 아, <laughs> 포즈 개극혐이야. 삼 차전도 있나보다. 오, 뭐야 이거.
わかるぞ、イーター。弱っているな。僕一人の力ではお前を止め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
얘 왜 이렇게 세냐?
今なら仲間たちがいる。今ならお前を止められる。今だ、みんな。
君たちの活躍に終止符を打ってあげましょう。
본체랑 싸우네. 리페어. 뭐야. 이제 날개를 부셔야 되네.
誰もが望む 世界の実現を。
뱅기시 드라이브. 싹 교체를 합시다. 광역기 조합으로 일단 날개를 잘라.
아야. 어, 세다.
これを。
광역힐 한번 해주고. 샤인 오브 B. Repair. 아, 이걸 리페어 안해. 엠비씨 드라이브. 별로 안 센데? 금관계 만다라. 아이, 한놈 살았네. 저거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멘탈 차지 필드 쓰도 어차피 한놈 죽는 건 똑같다. 어? 살았어? 저걸 사네? 스톱. 스톱은 뭐야? Earthquake. 지진이란 뜻이죠? <gasps> 미친 딜 뭐야? 아이, 반동. 나 한놈 처리해. 저 왜 안 죽어? 아, 저거 피 일정 이상 까지면 안 죽네. 그러면은 애들이 피가 다 왜 이렇게, 아, 나 이거 써.
続けていこう。
애들이 피가 다 너덜너덜하다. 가운데 있는 녀석을 먼저 패야 되나 보다. 핵꿀방. 스톱. 아, 죽어가지고 가만히 있구나. 일단은 얘는 샤인 오브 비 쓰고, 얘로 Explosion 쓰고, 얘로 싹 다 갈아버려. 싹 다 교체.
왼쪽 날개도 얘로 스탑 시켜버리자. 아크틱 블리자드. 스톱이죠? 에덴즈 자벨린. 이제 본체만 때려 패면 된다. 백신 타입이기 때문에 또 딜 잘 들어가겠죠. 아, 얘 광역이었네? 아이, 거지 같은 거 계약해. 월드 리스타트. 오, 뭐야? 오, 뭐야? 체력을 죄다 일로 만들어버렸네. 커넥트 체인. 오, 웬일이야? 이런 것도 써주네. 아! 힐했어. 본체보다 패야 되네.
このまま突っ走れ。
뭐야, 광역heal 뭔데? 오천일 뭐야? 미쳤다. 야, 이거 쓰는 게 낫겠다. 홀리 라이트. 아이, 세라핌은 계약하네. 어스퀘이크. 스톱. 가드 브레이크 필드. 아, 반각은 좀 큰데? 아니, 얘 스킬 세팅을 거지같이 해놨네. 이거밖에 쓸 게 없다, 야. 공격. 뱅기시 드라이브.
抜こうじゃありませんか、私の理想郷へ。
약해. 어, 마나 없다. 아이로스지? 페닉스면 죽어가고 노제문이 낫겠다. 아, 반각을 여기서 또 해?
Restart. 왼쪽 날개도 부활. Earthquake 별로 안 세. <gasps> 아, 로젬은 데이터 타입이라서 꺼내면 안 됐구나. 어쩔 수 없이 파이어, Final Aura 쓰고 튀어. <laughs> Destroy cat. 오! 점점 반각이 돼가지고 애들이 아프구나, 딜이. 어? 마나 없다. 홀리 라이트라서.
続けていこう。
아, 이게 사네. 어? 잡았네? 좋아요. 죽인 건가? 팔이 네 개였어.